안녕하세요. USA Auto Car Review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채널은 차량, 군용 항공기, 미래 기술에 대한 심층 분석을 제공하는 곳입니다. 오늘은 항공 역사상 가장 상징적인 항공기 중 하나인 노스럽 그러먼 B-2 스피릿 스텔스 폭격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B-2 스피릿은 첨단 기술과 전략적 군사 능력의 상징으로 독특한 비행익 디자인으로 스텔스 기술과 장거리 폭격 임무를 혁신하며 미국 항공우주공학의 정점을 보여줍니다. B-2 스피릿은 냉전 시기에 개발되어 밀집된 대공방어망을 뚫고 핵무기와 재래식 폭탄을 정밀하게 투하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기존 폭격기와 달리 B-2는 꼬리와 전통적인 동체가 없으며 매끄러운 비행익 형태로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고 공기역학 효율을 높였습니다. 이러한 디자인은 스텔스를 위한 것뿐만 아니라 연료 효율성을 극대화하여 중간 급유 없이도 대륙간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항공기는 4개의 제너럴 일렉트릭 F118 GE100 터보팬 엔진으로 구동되며 막대한 폭탄을 싣고도 수천 마일을 비행할 수 있는 충분한 추력을 제공합니다. 연료 용량과 공기역학적 효율 덕분에 B-2는 급유 없이 6,000해리 이상을 비행할 수 있으며 이는 지구 어디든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첨단 항법 장치와 디지털 비행 제어 시스템 덕분에 높은 고도나 악천후에서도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합니다. 플라이 바이 와이어 시스템은 고유한 비행익 디자인으로 인한 불안정성을 보정합니다. 스텔스 기능은 B-2 스피릿의 핵심입니다. 항공기는 레이더 흡수 재료와 코팅, 정밀하게 설계된 각도, 최소화된 열과 전자 신호 방출을 통해 일반 레이더와 미사일 시스템으로 탐지하기 어렵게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첨단 전자방해 시스템을 갖추어 적 레이더를 혼란시키거나 교란시켜 적진 깊숙이 들어가는 임무 수행 시 생존성을 높입니다. B-2 스피릿은 다양한 무기 적재 능력으로도 유명합니다. 최대 4만 파운드의 폭탄을 탑재할 수 있으며 재래식 정밀 유도 폭탄과 핵무기를 혼합해 운용할 수 있습니다. 폭탄 창은 빠른 재구성이 가능하여 전략 폭격, 적방어 무력화, 고가치 목표 정밀 타격 등 다양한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GPS 유도 무기와 정밀 타격 시스템 덕분에 방어가 심한 지역에서도 최소한의 부수 피해로 목표를 정밀히 타격할 수 있습니다. 승무원 효율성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B-2는 2명의 승무원이 운용하며 첨단 자동화 시스템 덕분에 작업 부담을 줄이고 상황 인식을 높일 수 있습니다. 조종사는 HUD와 다기능 제어판, 실시간 임무 계획 도구를 통해 복잡한 작전을 정확히 수행할 수 있으며 조종석은 장시간 임무 수행에도 피로를 최소화하도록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스텔스 항공기의 유지보수와 작전 준비 태세도 중요한 고려사항입니다. B-2는 레이더 흡수 코팅과 구조적 완전성 점검 등 세심한 유지보수가 필요하지만 그럼에도 임무 수행 능력과 신뢰성은 뛰어납니다.
지속적인 항공전자 장치, 스텔스 재료, 무기 시스템 업그레이드로 B-2 스피릿은 여전히 미국 공군 전략 폭격기 편대의 핵심 자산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전략적 측면에서 B-2 스피릿은 미국 군사력의 강력한 억지력과 유연한 전력 투사 수단을 제공합니다. 적진 깊숙이 탐지되지 않고 작전할 수 있는 능력 덕분에 재래식 전쟁과 핵 억제 모두에서 필수 자산입니다. 실제 군사 작전에서 이미 그 성능을 입증하며 항공전쟁에서 기술적 우위의 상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노스럽 그러먼 B-2 스피릿 스텔스 폭격기는 최첨단 스텔스 기술, 공기역학 혁신, 전략적 다재다능성을 하나로 결합한 공학적 걸작입니다. 그 독보적인 성능 덕분에 앞으로도 미국의 국방 전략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이 상세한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 USA Auto Car Reviews 커뮤니티에 참여해 주시고 더 많은 흥미로운 콘텐츠를 만나보세요.